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 5시 정도 일어나서 삼겹살 구워 먹었는데 엄청 맛있네요. 4월 22일 현재 시간 아침 6시 7분, 전날 SOXL이 8.03% 상승한 가격 47.74달러에 마감이 되었죠. 장중에는 최고 8.11% 40.77달러까지 나와주었고 장대 양봉을 나타내는 아주 좋은 그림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 전날 사자마자 바로 수익을 줘서 아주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시나리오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. 1번 시나리오가 이대로 상승해서 전고점 돌파할 때 판다. 2번 시나리오는 더 큰 추가 하락이 나와서 그 바닥을 확인하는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한다 였는데, 항상 시장은 변하기 때문에 이대로 쭉 올라갈 수도 있는데 반대로 하락할 수도 있어요. 항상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. 그렇지만 지금까지의 모습만 놓고 보면 1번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죠. 여기서 1번 시나리오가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. 하나는 1-A, 또 다른 하나는 1-B라고 할게요. 바로 1-A는 그냥 바로 그냥 말씀드린 대로 전고점 돌파하거나 그런 자리에 파는 겁니다. 바로 45.30달러 근처에서 팔면 되겠네요. 근데 여기서 1-B는 전고점 돌파하고 하루나 이틀 더 큰 추가 상승을 기대해서 그때 파는 겁니다. 왜 1-B가 나오는 이유는, 그 근거는, 잠깐 물 좀 마시고. 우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자체를 보고 갈게요. SOXL보다 SOXL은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자체를 3배로 추종하기 때문에 필라델피아 지수 자체가 진짜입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이거는 4월 5일 날 고점 3314포인트를 찍었었죠. 여기서 잘 기억하세요. 4월 5일 날 며칠 이렇게 기간 조정을 보이면서 가격 조정도 같이 보이게 됐죠. 4월 5일 날 그 상승은 나와주지 않고 있어요. 4월 5일 기억하세요. 그리고 나스닥을 보고 갑시다. 어때요? 필라델피아 지수는 빌빌 겼었는데 나스닥 지수 자체는 4월 5일부터 더 큰 추가 상승을 보여주었죠. 전고점을 회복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였죠. 그렇기 때문에 어디 갔냐. 그렇기 때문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번에는 나스닥 상승하는 거에 비해서 더 상회로 상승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왜냐면 여기 기간 조정에다가 가격 조정까지 더 거쳤기 때문에 이번에 나오는 상승은 전고점을 돌파할 때 전고점을 돌파하고 더 신고가를 갱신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욕심을 내서 더 큰 수익률을 기대하고 1-B로 그때 매도하는 전략입니다. 저는 지금은 1-A보다는 1-B에 조금은 더 무게를 두고 있긴 한데, 뭐 그때 가봐서 저 워낙 안정적인 매매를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3배짜리라 워낙 좀 변동성이 심해요. 그래서 1-A로 그냥 팔아버릴 수도 있을 것 같고, 네. 그때 가서 또 알아보도록 하죠. 감사합니다.